백육십팔 명?
백, 백구십. 오, 이백, 오이고, 많이 들어오네요, 이 시간대.
아니,
이백, 이백사십, 이백사십 명. 삼백 찍나? 지금 많이, 사람들이 많이 안 자나 보네, 지금.
서 있을 시간 쓰시다. 아, 에이, 에이.
이, 이,
아, 아.
안 자시는 분 이백오십 명이 계시네요. Flexing, said she love me, talk, okay, boy.
탁팡.
한번 오랜만에 소통을 한번 해볼까?
진행해보자.
아, 근데 너무 졸려.
음,
너무 졸려. 너무 졸려. 한번 소통을 한번
이거 볼 시간에 옆집 갱스터 구독이나 하세요.
소통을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졸리네. 한번 어떻게 뭐, <laughs> 어떻게 뭐 질문을 한번 해주세요. 한번. <laughs> 질문을 하면 제가 뭐, 뭐, 답을 제가 뭐, 할 수 있는 선에서 졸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나요? <laughs> 뒤에 누, 옆에 누구냐? 옆에 누, 누구, <laughs> 누구세요? <laughs> 저는 모, 저는 몰라요, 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음, 다른 질문 없나요? 다른 질문. 정훈이 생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야, 야, 이거, 이거 좀 논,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뭔데? 질문 뭔데? 어, 어, 뭔데?
정훈이 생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거 좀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정훈이 생일, 아, 이거 저는, 저는 말 안 할게요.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좀, 이거 인사이트 올라올 것 같아요. 이런 거. 위험해요.
정훈이? 생일?
좀 뭐 다른 질문
오야, 질문 이렇게 되냐, 이제?
이마에 주름이 많이 들어. 이마에 주름이. 주름이 한 두 개?
이분이 원래 주름이 없었는데 주름이 생성돼가지고.
두, 두 개 정도. 어, 그치. 논란 이런, 이거 해봐야, 이거. 이거 안 돼. 또 뭐 질문 없나요? 좀 재밌는 질문.
춤 한번 출까요?
춤이라도. 현민이가 아침에 가도 되냐는데? 오세요, 아침에.
안 돼, 나, 안 된다고.
대신 침대에서 자려고.
<laughs> 왜 너가 허락해?
아, 안 돼? 어, 안 된대, 안 된대.
어, 나, 나, 내 아침, 내 아침에 여, 그, 여, 뭐냐, 약속이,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방금 화냈어. 어, 방금 너 화냈어, 논란. 너 화냈어, 논란.
어, 저 논란.
논란돼, 이제. 나 바로 제보.
나 논란.
화냈어, 얘?
나 제보할 거임.
야, 너 인스타이, 인사이트 올라가 그러다가.
어? 어, 제보해야겠다.
안 돼.
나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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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제보함?
안 돼.
막, 막, 고, 막 공인이어서 막, 뭐라도, 막, 음.
안 돼. 제보해야 돼, 이거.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어. 제보 안 하시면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뭐 어떻게 질문 없나요, 지금? <laughs> 질문 한번 볼게요.
질문 좀 해보세요.
악플에 대해 두, 악플에 대해 두 마디? <laughs>
아, 한마디가 아니라 두 마디.
세 마디 안 되나요? 세 마디?
아, 이거는 옆집 갱스터 채널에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말 안 할게요.
네, 이거는 제가 따로 이제 쇼, 쇼,
아, 이거 옆집 갱스터에 올라오는 거예요?
숏 인터뷰.
쇼 인터뷰에 이제 올라갈 질문이라 저가 따로 지금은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숏 인터뷰, 숏 인터뷰.
예, 음, 질문을 지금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지, 주한이 집이에요. 여기 이 친구, 이 친구
찍지 마세요.
뭐 재밌는 개그 좀 보여주세요.
집입니다. 음,
여러분들. 저 웃겨라. 베이니프로 웃겨라 한번.
예. 아, 쇼, 숏이 아니라 솥 인터,
소, 소시야, 소시야.
소, 소시라 했잖아.
솥 인터뷰. 어, 머리 왜 자른 거예요? 머리는 항상 자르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그냥 뭐 방송도 끝났겠다. 잘랐죠. 근데 이제 더 짧게 자를 거예요, 이거보다. 여기가 이게, 이거 하얘야 되는데
형 잘하는 게,
재미가 없고.
그냥, 그냥 여러분들 그냥 가서 정훈이 생일이나 축하해 주세요. 지금 또
주한아 어때?
뭔 말이야 이건?
그, 미국, 외, 외국에서 흑, 흑인 형들 이러, 이러고 다니잖아.
이제 헤매 보면 달달 떨리네. 이게 뭔 말이지?
어, 맞아. 껴놓고 다니.
이게 뭔 말인지 알아?
뭔데?
현민이가 이제 헤매 보면, 이제 헤매 보면 달달, <laughs> 달달 떨리나 이러는데 뭔 말이야?
어디?
이- 너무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어렵다. 그 머리 긴 veinyfl 좋았는데 저 이제 머리 기를 생각이 별로 없어서
아, 근데 이 정도면 긴 거지.
이것도 길다 생각하는데 뭐 그 이제 저 만약 이제 막 그
이, 이것도 긴 거지.
아니, 머리 짧으면 힙합 아닌데.
머리 그 뭐라 그러지? 공유 공유 머리 해주세요 아니면 <laughs> 공유 머리 해주세요 아니면은 그 교복 입어주세요 할 거면 언파 언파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전 그럴 할 생각 없었어요. 예, 머리는
아니, 머리, 머리 짧으면 힙합 아닌데.
네, 이제 머리 안 기를 거예요. 비니 좋아하는 것 같던데 저 비니 말고 모자 쓰는데요.
근데 잠깐만요.
그
이거, 이거 뭐예요?
이, 이, 이 새끼도 뭐예요?
어?
이 새끼 뭐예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폭탄이다.
야, 야, 한번 먹어. 어.
아니 좀 어, 어떻게 좀 해봐.
폭탄인데? 아니, 이거
오, <laughs> 됐다.
어, 됐다. 어, 됐다. 어, 아니, <laughs> 아주 죽이라. 너 아니 지금 말씀 중에 죄송한데 지금 아니,
내, 내, 내려, 내, 내려와.
손오공.
댓글들을 조금 읽어볼게요. 음, 뭐, 어, 어. 머리 밀자. 머리를 이제 그거 할 거예요. 그, 그 뭐지? 바버샵. 이제 미용실, 미용실 말고 이제 바버샵 다닐 거예요. 그래서 뭐 더 짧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뭐 재밌는 질문이,
쇼트 인터뷰 준비 좀 하자. 주한아, 이거 의자 좀 써도 돼?
음,
어, 써. 즐겨.
제 키는 백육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백육십이 점 구 아니에요?
음?
아니, 아니.
여기서 내가 찍고.
뭐, 그래서 뭐 슬슬 재, 재미가 없는데, 저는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뭐 어떻게 뭐 한마디, 어떻게 뭐,
꺼지세요, 이제.
예.